Six hour, five hour, five hour, six hour.
Six hour. 카트고담 to 곤다.
Yeah.
어.
Uh, sometime very less.
음, 나마스테. 붓다빠라 아침 탁발 나왔습니다. 여기는 알, 알, 알모아, 알모라. 아, 설산 가는 초입 첫 번째 마을, 저희들이 쉬고 있는 곳입니다. 아침 정원이 얼마나 좋은지 주변도 상쾌하고 참 좋습니다. 이 좋은 정원을 혼자 보려고 하니까 좀 죄송스럽고 해서 어제 눈에다가 한눈 가득, 아, 요 주변 정원을 다 담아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제 눈을 딱 보면 <laughs> 눈 속에 <laughs> 그 어제 우리가 봤던 그 계곡이 다 보이게 될 겁니다. 어제 아침에 잠시 그 하다가 아침 탁발을 하다가 끊긴 곳이 있는데 그곳이 아마 그 여기 전해주는 말로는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 애플 로고를 처음 그 구상을 했다라고 알려진 장소입니다. 아마 유명한 요가 힌두교 수행자가 그게 계곡 옆에서 수행을 하고 있더군요. 그리고 아마 그곳에는 저커버그 페이스북 창업자도 와서 어, 참배를 하고 갔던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미국의 어, 꽤 이름 있는 아이티 산업의 그 창업자들이 그곳에서 어, 다녀갔었는데 아마 인도에 있는 많은 정치 지도자들이나 재계의 리더들이 그곳을 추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제가 위에서 가만히 보니까 계곡 옆에 에, 조그마한 힌두 템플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정진하고 있는, 수행하고 있던 힌두교 사두, 어, 불교 수행자는 한국에서는 스님, 그리고 어, 중국에서는 서부 이러죠. 그런데 전통적인 불교도들은 반대 이렇게 하죠. 그리고 어, 힌두교 수행자들은 일반적으로 사두 이래 합니다. 사두. 그래서 힌두교 쪽에는 수행자를 사두라고 하죠. 간혹 가다가 김해에 오시면 또 붓다가야에서도 아라마 이렇게 합니다. 아라마라는 말은 어, 부처님이 사용하던 빨리어에서 수행도량을 가리키던 말이었습니다. 특히 통도사나 해인사처럼 대규모 사찰은 아라마, 그 다음에 통도사에 딸려있는 어, 말사, 조그마한 단위 사찰은 위하라 이렇게 했고, 또 통도사 안에 가면은 조그마한 꾸띠들이 있지 않, 아, 저, 산내 암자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산내 암자는 일반적으로 꾸띠 이렇게 썼던 거죠. 그래서 저희들도 그 전통에 따라서 아라마 이렇게 했는데, 기원정사의 공식 이름이 제따와나 아난다핀디카 아라마입니다. 우리는 흔히 그걸 한문으로 번역해서 기수급 고독원 또는 기원정사 이렇게 하죠. 기원정사 할 적에 요 정사라는 말이 아라마입니다. 그런데 힌두교에서는 이 수행하는 곳을, 힌두교 수행자가 요가를 하는 곳을 흔히 아시람 이리 합니다. 그래서 힌두교에서는 힌두교의 수행처를 아시람, 불교에서는 불교의 수행처를 아라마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어제 아주 역사적인 장소를 지내와서 마침 그 전체가 보이는 그 커피숍이 하나 있더군요. 마리 커피숍이지 아주 뭐 내추럴하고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인도를 여행을 하면서 또는 순례를 하면서 어, 조금 깨끗한 여관에 깨끗한 그 찻집에 들어가서 어, 폼나게 차를 먹는 것보다 길거리에 천막 쳐놓고 짜이 한 잔 팔고 커피 한 잔 파는 데 가서 먹으면 좋더군요. 그래서 마침 어제 그 좋은 장소가 있어서 아, 여기 하자라고 했는데 아, 일 분도 안 돼서 인터넷이 멈추어 버리더군요. 아직은 인도에서 어, 길에서 어, 탁발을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하고, 그 어쨌건 위성 인터넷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 위성 인터넷이 아마 올 연말 정도에 인도에서도 개통을 하지 않을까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위성 인터넷이 개통이 되고 나면 인도에서도 공간 개념이 사라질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아마 이런 여관에 들어오거나 다보산 아, 붓다가야 사티아라마 안에서는 충분한 인터넷 속도를 확보할 수 있는데 아, 길에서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데 오니까 좋네요. 조금 있다가 어제 우리가 답사했던 곳을 수메다 법우님하고 음, 수진 법우님하고 드와리카하고 세 분이서 그 다 소개를 할 겁니다. <laughs> 음, 나모 따싸. 아이고, 오늘 안 틀렸다. 바가와토 <laughs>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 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나모 따싸 바가와토 아라토 삼마 삼부따싸. 붓담 사라낭 가차미 담망 사라낭 가차미 상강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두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붓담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담망 사라낭 가차미 따띠암피 상강 사라낭 가차미. 숙교뜨 여기는 알모아 아, 난다데비 설산가는 초입의 첫 번째 아, 아, 큰 도시이자 마지막 큰 도시라고 합니다. 이름은 알모아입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난다데비 설산으로 들어가는데 가면은 갈수록 마을 규모가 조금씩 적어지게 될 겁니다. 아마 부처님은 이천육백 년 전에 이 길을 혼자서 뚜벅뚜벅 걸어왔을 겁니다. 아마 그때도 많은 힌두교 수행자들은 이 산을 신성시하고 여기에 와서 수행을 하면 바로 신과 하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신이 있는, 신이 가장 찾아오기 쉬운 요 산으로 어, 찾아왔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리 오셔 있어. 아침 인사하시고. <laughs> 참, 아니, 답사를 하러 왔는데 뭐, 그걸 어제 답사를 한 걸 다 말씀을 하셔야지.
저쪽으로 가요.
어, 이쪽으로 오셔 있어. 의자, 의자 하나 갖고 오셨어. 딱 폼 잡고, 아, 체어 플리즈. 어머.
예.
응, 응.
어, 어제 정신없이 둘러보고, 예, 지금 여기가 히말라야인지 조금 가는 길목이라서 그런지 높은 산 이천 고지에 있으니까 뭐 그 별,
앉아있어.
이 너무 고지가 저평가된 것 같아요. 자, 여기 <laughs> 이천 고지가 일상화 돼가지고, 아, 여기서 보는 간격은 되게, 어, 너무 좋습니다. 좋고 어젯밤 모습도, 어, 좋았고, 근데 구름이 조금 그치고 그러면 오늘 일출도 보려고 한 네 시, 세 시 돼서 일어나서 한 시간 동안 한 다섯 시 삼십 분쯤 되면은 일출 뜬다 해가지고 준비를 했는데 일출은 못 보고 그냥 열 명만 밝아오는 열 명만 감상했습니다. 예, 다음에 여러분들이 오면은 꼭 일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laughs> 좋은 날을, 아, 아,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계속, 에, 보면서 조금 조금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여기 같이 할 수 있는, 어, 기회를 갖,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일상 살면서 한 번씩 떠나서, 어, 자연과 함께, 어, 자기 자신을 한번 이렇게 교감도 해보고, 어, 어, 그럴 때 어떤 어릴 때 혼자 된다는 느낌, 아, 그 느낌을 이렇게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함께 할 때의 어떤 그게 얼마나 소중한가 그것도 느끼, 느끼고, 예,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수진법우님 와갖고 어제 우리 정신 무는데, 그 다음에 저 산에 올라가서 본데, 그 다음에 어제 힌두교 템플 그것도 좋더라면서 그렇게 해야 오지. <laughs>
안녕하십니까. 수진입니다. 그, 저, 우리 스메다 법우님께서 너무 말씀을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저는 제, 제 좋은 것만 얘기했습니다.
네네. 뭐 저는 그냥 저희가 어저께 다녔던 곳 위주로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어, 어저께 아침에 저희가 카트, 어, 스님께서 설명하신 그 이후부터 설명드릴게요. 어, 저희가 점심 공양은 여기 호텔에서 추천받아서 어, 임페리얼 하이트라는 곳에 갔었는데, 어, 저도 인도식을 여러 번 먹어봤는데, 그렇게 유기농 식단으로 어, 깔끔하고 정말 건강식을 차려주셔서 너무 고마웠고, 또 거기에 view가 아, 정말 환상적이었습니다. 다음번에 저희가 이제 본진으로 십이월 십삼 일 날 왔을 때 거기 숙소를 저희 어, 어, 예약할 예정이었거든요. 그래서 제 그 꼼꼼하게 살펴봤는데 어, 정말 인생 호텔이 될 것 같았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점심 공양을 마치고 나서 는 그 근처에 히말라야 힐이라고 여기 산 전체 전경이 삼백육십 도로 보이는 곳에 한 삼십 분 정도 올라가서 저희가 전체 전경을 확인했고 또 거기 갔었을 때 방장 스님께서 인도 사모님들한테 얼마나 인기가 좋았는지 둘러싸이셔서 사진 공세를 참 많이 받았습니다.
그 인도 사모님 그러지 말고 델리의 아가씨 아, 아주머니들한테 인기가 좋다고 있니?
뭐야? 델리 아가씨들한테 너무너무 인기가 많았습니다. <laughs> 저희는 스- 방장 스님 옆에서 사진 찍으시는 거 흐뭇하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이고야, 잠, 잠시만요.
이게 그 내가 델리 아가씨들한테 인기 있는 걸 이게 사진을 찍어 갖고요 착 올려주고 해야지.
그러니까 내일 아침 탁발할 때는 그런 사진들을 좀 조목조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나서 저희는, 어, 자그스와르 힌두 사원이라고 칠 세기에서 어, 번성했던 힌두 사원을 다녀왔는데, 어, 생각외로 너무 좋았고요. 또 붓다가야 그 대탑 축소판 같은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근데 이제 자세한 설명을 방장 스님께서 어저께 그 상급 강의 때문에 같이 못 가셔서 어, 자세한 설명 못 들었던 게 조금 아쉽기는 했는데 다음번에 갈 때는 조금 저희가 좀 더 공부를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한 숙소로 돌아오는 길에 아 정말 아름다운 선셋을 또 감상하고 또 여기가 해발 한 이천 고지가 되다 보니까 아, 하늘에는 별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 산에 있는 그 집들에서 반짝이는 그 불빛이 정말 하늘의 별보다 더 아름답게 반짝거려서 너무너무 감동했었습니다. 하고 한 일곱 시쯤에 저희 숙소로 돌아와서 한 여덟 시 저녁 식사를 했는데 여기 셰프님께서 인도 정, 정통 가정식으로 너무 맛있고 그- 정갈하게 해주셔가지고 참 감동, 감동이 있었던 하루 일정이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해도 될까요?
<laughs> 내 같으면 어제 그 점심 그 음식이 아주 소박하면서도 참 건강하게 좋던 음식이 돼.
오늘이 너무 또, 네.
저도 인도 와서 그런 음식을 참 처음 먹어봤습니다.
네, 제, 저도 그 달이라는 음식이 서리태 콩으로 만들어서 콩, 그렇게 맛있고 건강한 음식은 인도 와서 또 처음 먹어봤습니다.
예, 예. 그렇지.
예, 이 십이월 달에 저희들 같이 와서 그 음식 다시 또 먹어보고 싶습니다.
그 짜파티를 아, 했는데 그 짜파티가 우리 같으면은 그 붉은 서숙을 가지고 했더만요. 예, your turn. 붉은 서숙을 가지고 했는데 아 그거 참 그 좋더만요. 꼭 오셔서 다른 데는 몰라도 어, 그 이름이 뭐였습니까? 임페리얼 하이트.
임페리얼 하이트.
임페리얼 하이트 가서 그 점심을 어, 한번 꼭 잡숴보시면 아주 소박하게 인상에 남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의 멋있는 드바리카.
Namaste.
<laughs> Your turn.
Namaste everyone. Uh, already Bhanteji and other my uh, uh, other uh, seniors uh, uh, given detail about that Nanda Devi, but Nanda Devi is the second highest peak in India after Kanchenjunga. And uh, when we are reaching uh, Nanda Devi, Nanda Devi parent mountain of Dhaulagiri uh, uh, is a uh, Nanda Devi parent mountain is Dhaulagiri, seventh largest mountain in world. And uh, Nanda Devi uh, is culturally, historically very important for India. Uh, Nanda Devi track is uh, situated between trade route of Silk Route, ancient Silk Route, and now we are in uh, Almora, and which is uh, one hundred eighty kilometer from uh, uh, one hundred twenty kilometer from Kathgodam. And Kathgodam, when we reach Kathgodam by train, then by car Almora, and from Almora to Kasauli is one hundred kilometer, and after Kasauli to one hundred seventy kilometer Munsiari. And Munsiari is the last uh, place uh, by we can reach by road only and by helicopter. After Munsiari, we can go for Nanda Devi. And Nanda Devi is sixty kilometers from Munsiari by walk, by trekking only. Sometime it is very difficult and sometime it is very uh, good with uh, all landscape view. And uh, in winter season also we can track, and in summer season also we can track. Uh, Nanda Devi have two peak, east and west, but more easy and more good view from east, Nanda Devi East Base Camp, and very easy from uh, uh, Munsiari. We can track in winter and summer season. Uh, winter season sometime it is difficult because of cold, but in winter season we can easily track uh, to base camp for good view of Nanda Devi. Uh, Nanda Devi, the Nanda Devi word ex- exactly uh, meaning is bliss giving goddess who is giving bliss to uh, all people. And Nanda Devi is a name of uh, wife of uh, sister of wife of uh, Lord Shiva in Hindu culture. And uh, uh, traditionally, it is a uh, trade route. Nanda Devi track is trade route of Silk Route. Uh, Silk Route is China trading, uh, China and India trading to connect the European and Arabian countries.
Uh, this is the uh, basic uh, detail of Nanda Devi, and uh, uh, very good view and good environment, good atmosphere. Here we are now enjoying in Almora. Almora is one of the uh, good hill, hill station and famous hill station for many uh, poets and many writers, and many uh, many people come to here and visit. And one of the last uh, yesterday we visited uh, one temple is uh, uh, one of uh, our Indian uh, philosopher, philosopher, philosophy, philosopher uh, Swami Vivekananda also came here. And last yesterday we visited that temple also. And overall, it is good, <laughs> and uh, everyone should visit and explore the India. We are we have a very good environment and good culture and good tourism also. And for especially thanks for Bhanteji for introducing these such things to other world, part of world. Thank you very much, Bhanteji. Yeah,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좋은 말입니다.
thank you.
오시면은 <laughs> thank you 도와리카.
Yeah.
아, 여기 오시면 아주 좋은 좋은 곳이랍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그 게스트하우스 앞에 있는 정원에 나와 있습니다. 정원에 나와서 아, 산 꼭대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참 카메라가 삼백육십 도 싹 도니까 좋은데 저 하상이 내 말로 안 듣고 내가 하자 쿠는 대로 해야 되는데 이 카메라가 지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비니까. <laughs> 그렇지. 카메라도 지가 뭐 내도 뭐 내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되지 뭐 스님 시킨 대로 해서 되겠습니까? 그러겠죠. 부처님이 카필라바투에서 스물아홉에 부모님 남겨두고, 그 당시 부처님의 신분이 태자였지 않습니까? 그리고 부모님 남겨두고 어, 부인 남겨두고, 그리고 갓 태어난 아들 남겨두고 야반의 성을 넘어서 출가를 했다. 그리고 설산으로 갔다 했는데 바로 그 설산이 난다데비 쭉 이었을 겁니다. 이렇게 툴레툴레 오면서 두 가지 마음에, 마음에 좀 양가성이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는 내가 내 삶에, 내 삶을 통제하는 <clears throat> 주인공이 누구일까? 신일까? 아니면 나일까? 아니면 또 제삼의 어떤 존재일까? 하는 그, 그, 어, 의구심이 하나 있었을 거고, 동시에 내가 이참에 그, 그걸 한번 발견해 보겠어. 깨달아 보겠어. 붓다라는 말은 발견자라는 말입니다. 이게 동사로는 부자띠라는 말인데, 그게 발견하다, 깨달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자연과학자들은 당연히 발견이라고 번역을 할 거고, 인문학자들이나 수행자들은 깨달음, 깨달다라로 번역을 하겠죠. 그래서 붓다라는 말은 깨달은 자, 내가 한번 그걸 깨달아 보겠다, 발견해 보겠다 라는 아, 도전의식이 있었을 거고, 동시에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들 또는 설렘들, 아, 내가 이참에 한번 해봐야지, 그런 생각들이 스쳐 지나갔지 않았겠습니까? 한편으로는 오른발 왼발 하면서 오른발 할 때는 마음이 무겁고 왼발 할 적에는 마음이 신나고 그리했을 겁니다. 제가 알고 있는 멋있는 비구니 스님 한 분은 출가를 하면서 그리, 그리 생각이 들더라네요. 금강경을 딱 보고 출가를 <laughs> 했는데, 이거 뭐 일주일이면은 내가 도를 안 깨치겠나 이리 생각을 하고 출가를 했는데 칠 년이 지나도 그 근처도 안 가지더라네요. 그래서 한탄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는 노스님한테 가서 중얼중얼 하이. 노스님이 씩 웃으면서 그러더라네요. 야야, 그게 그리 빨리 되는 게 아니다 하더라네요. 부처님도 그랬지 않았을까요? 한 육 년 동안 시간이 걸렸지만 그 카필라바투 성을 넘어서 이곳 설산까지 오는 그 육백 킬로미터 정도의 여정에서는 설렘과 두려움과 그리고 도전의식, 이런 생각들이 매 순간 마음을 스쳐 지나갔을 겁니다. 저희들도 마찬가지였죠. 우리가 뭔가 새로운 일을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이 처음 가지는 두려움과 설레움과 그리고 도전의식들, 그거는 뭐 기본으로 갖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도 오늘 다시 여기서 아침 먹고 조금 이따 짐을 챙겨서 다음, 어, 코사니라는 곳으로 답사를 가겠습니다. 내일 아침은 코사니에서, 어, 대중들과 함께 만나서 내일 아침은 코사니에서, 음, 아침 탁발을 대중들 같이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확실한 거는 돈을 한 입 더 주니까 삶의 질이 확실히 달라지네요. 그러니 어째 세속에 계시는 분들이 돈을 중시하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노력하시고 또 많이 버시고, 어, 돈도 많이 버시고 사회적 지위도 적당히 아, 누리시고, 어, 그 사회적 지위가 높아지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뭔가 해보고 싶은 일이 있으면 힘이 있어야 가능하니, 나는 돈을 벌어서 그 돈을 가지고 어떤 내가 해보고 싶은 일을 해보겠어 하시는 분들은 돈을 버는 거고, 그러니까 돈이 목적이 아니라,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겠죠. 내가 뭔가 이 일을 해보고 싶은데 권력이 필요해. 그래서 권력을 어, 획득을 하는 거죠. 권력 획득이 목적이 아니라 권력 획득이 수단이죠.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해보기 위해서. 수행도 마찬가지겠죠. 내가 깨달음을 성취해보겠다, 내가 아란이 돼보겠다 라고 하는 게 목적이 돼서는 곤란할 겁니다. 내가 아란이 되고 내가 부처를 이루고서 그 다음 그 너머 내가 뭔가 해보고 싶은 일을 하기 위해서 아란이나 부처가 수단이 될 때 수행이 신날 겁니다. <laughs> 자, 저는 내일 다시 코사니에서 아침 탁발 나오겠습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붓다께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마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상가에 공양 올립니다. 제가 열심히 수행하는 것으로서 담 모든 수행자들에게 공양 올립니다. 저희 이와 같은 수행 공덕이 많은 존재들의 자유와 행복, 평등과 평화, 공정과 정의, 이해와 배려, 관용과 포용, 공존과 어울림으로 해양되기 발원합니다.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붓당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담망 푸제미. 이마야 담마 누담마 빠띠빠띠야 상강 푸제미. 사두 사두 사두.
아니, 우리 오늘 이 경치에 취해가지고 시간이 너무 좀 지연이 됐네요. 고맙고 죄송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어떤 건강하시고 돈도 많이 버시고 사회적 지위도 적당히 아, 획득하시고 그리고 그런 모든 에너지를 또 우리가 동시대에 살아가는 많은 대중들의 자유와 행복, 자유와 진보를 위해서 해양하시고 그래서 함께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런 극락정토 한번 만들어 보입시다. 숙교또 저는 내일 아침 고산위에서 아침 탁발 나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